우리 지금 라모스님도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두 명이 작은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8명인가요? 둘, 넷, 여섯, 8명이네요. 3명이 작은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자, 준비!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우리 미네팀이랑 그룹 두 번째 팀. 라모스님 안 되시겠죠? 자, 아웃 됐고요.
준비 좀 해주세요.
자, 알론소. 아웃 됐습니다. 자, 스로잉 하겠습니다. 스로잉. 지금 1대0으로 도르트문트가 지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도 한 방 있는 팀이기 때문에 충분히 동점까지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와, 좋아요. 와, 뭐야 이거. 나이스 전개. 자, 와, 지금 3명이 작은 상태에서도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짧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패스 돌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아자르. 자, 첫 골의 주인공이죠. 자, 케인. 우리 첼시팀은 아놀드님, 쿠에스타님, 뭐 다 빠졌네요, 오늘. 도영님. 그래서. 자, 오늘만 잘 버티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알칸타라, 부스케츠. 자, 포그바, 부스케츠, 다시. 자, 알칸타라. 자, 이청용, 조심, 안 다치게. 자, 아자르님. 자, 이청용! 아, 좋아요, 좋아요. 잘 때렸어요. 자, 골킥입니다, 골킥. 이제 35분에 끝나겠습니다. 35분에. 자, 지단. 자, 파브레가스. 오, 나이스. 아, 네. 일단 우리 롱킥을 최대한 우리 즐라탄을 보고 한번 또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장현수. 자, 알칸타라. 자, 부스케츠.
침투.
자, 즐라탄.
자, 연결됐어요. 올렸어요. 알칸타라. 아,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우리 라모스님 괜찮나요? 할 수 있겠어요? 아, 좀만 좀 쉬었다 하세요. 네, 어차피 한 개 남았으니까. 자, 파브레가스 잡았습니다. 자, 가운데로 줄어졌고요. 네, 조금 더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급했어요, 방금은. 자, 케인. 자, 가운데. 아, 좋아요. 알론소. 자, 암피드가 봤는데요. 자, 키미. 알칸타라. 다시 케인. 자, 반대 하나요? 자, 포그바 왔어요. 포그바 왔어요. 포그바. 나이스 헤딩. 자, 베컴. 천천히 보고, 천천히 보고. 앞에 있습니다. 그죠? 자, 반대 왔는데. 자, 여기서. 다시 아자르. 자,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자, 걸려됐고요.
어머야, 씨.
여기서. 지단. 자, 조심. 자, 걸렸습니다. 알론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아자르. 자, 도르트문트 지단 걸려냈고요. 좋아요. 자, 손흥민. 자, 장현수. 나이스, 아자르. 아자르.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좋아요. 우리 백건이 조금만 더 천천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천천히 연결하면서. 자, 당에서 잡았고요. 자, 키미. 이청용. 부스케츠. 알칸타라. 자, 오케이, 좋아. 천천히, 천천히 연결. 그렇죠. 좋아요. 비타카. 자, 즐라탄. 다시 지단. 다시 장윤호한테 줬고요. 가운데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파브레가스. 앞에, 그렇죠. 좋아요. 연결되고 있어요. 연결되고 있어요.
오.
오케이. 오, 나이스 드롭킥. 여기서. 야, 좋은 찬스가 만들어질 뻔했는데. 자, 포그바. 반대. 아주 잘 봤어요. 자, 돌고 있습니다. 자, 알칸타라 때렸어요. 우와! 나이스, 나이스. 잘 때렸습니다. 자, 코너킥이죠, 코너킥.
여기서 한 골 더 들어가면 뮌헨팀이 거의 이제 이길 수 있는 경기 아닌가 싶고요. 아자르. 오! 자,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자, 경기 시간은 7분 남았습니다. 7분 남았어요. 올렸어요! 우와! 우와! 야, 이거 어쩔 수가 없었어요. 체형이 너무 좋아요. 키가 190이에요. 네, 잘만 뛰어넘으면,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네, 들어야 됩니다. 네. 아, 드디어 라모스님 복귀하셨습니다. 드디어 복귀했어요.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 물론 2대0으로 지고 있지만, 예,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라모스. 자, 알론소. 자, 케인. 케인! 자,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자, 앞에 이제 라모스 봤고요. 확실히 라모스 선수가 가운데랑 입구가 달라요. 자, 잘 봤어요. 잘 봤습니다. 자, 현재 시간 6분 남았습니다. 6분 남았습니다. 자, 장현수. 자, 빨리 됐고요. 괜찮습니까, 백곰님? 자, 포그바. 자, 뒤에 됐고요. 자, 잘 봤습니다. 자, 키미. 가운데. 자, 업사이드입니다. 업사이드예요. 업사이드예요. 자, 업사이드입니다. 우리 지단님 쪽에서 하겠습니다. 네, 살짝 앞에 나와주셨어요. 살짝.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알론소. 자, 지단. 자, 반짝하나요? 잘 봤어요. 백건 잘 잡아놓고 연결. 그렇죠? 즐라탄. 그렇죠? 더 바로 해야죠. 자신있게. 그렇죠? 자, K. 자, 여기서. 오! 하세요, 하세요! 원비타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은 플레이 나왔어요. 괜찮아요. 자, 패스가 나왔지만 좋은 플레이 나왔습니다. 자, 케인. 자, 부스케츠. 좋아요. 그렇죠! 이런 플레이 좋습니다. 이청용, 포그바. 좋아요. 부스케츠. 안타치 조심. 자, 뛰어줘야죠. 공간.
자, 플레이. 자, 조심하시고요. 자, 포그바 갑니다. 자, 키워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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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운데 잘 찔러주고요. 부스케츠. 부스케츠 때리나요? 때리나요? 와. 자! 와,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와! 와, 나이스 팀. 확실히 지금 두 명이 짰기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경기 한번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4분 남았습니다. 4분 남았습니다. 자, 지란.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죠. 안전하게. 그렇죠. 지란. 자, 좋습니다. 자, 코너킥, 코너킥. 올렸어요! 와! 코너킥 위협적이에요, 위협적. 확실히 코너킥이 위협적입니다.
앞에 봐, 우리 팀 봐.
적고 적고 적고.
조금만 조금만 힘내.
오.
미안하.
하이 하이 하이.